노바스코샤의 한 남성이 주 법원의 규정을 도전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주의 제한을 어긴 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제한은 팔월 오일에 발표되었으며 극도로 건조하고 더운 날씨로 인해 산불 위험이 크게 증가하면서 시행되었습니다. 이 규정은 주 소유지와 사유지를 포함한 산림 지역에서 하이킹, 캠핑, 낚시, 심지어 트레일 이용까지 금지했습니다. 제한은 시월 십오일까지 또는 조건이 개선되어 해제될 때까지 지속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남성은 결과를 알면서도 숲으로 들어가는 행동을 감행했습니다. 그는 이만 팔천 달러라는 막대한 벌금을 받았지만 이는 규정의 합법성을 법정에서 도전하기 위한 계획의 일부라고 말합니다. 그의 행동은 노바스코샤 전역에서 논란을 불러일으켰으며 일부는 그가 공공안전을 위협했다고 비판하고 다른 일부는 정부의 과도한 규제에 맞선 그의 행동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주 정부는 이번 조치가 특히 이례적으로 건조한 계절 동안 파괴적인 산불을 예방하기 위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비판론자들은 이 제한이 지나치게 광범위하며 산림 지역을 여가나 생계수단으로 의존하는 사람들에게 부당하다고 주장합니다. 이 사건은 공공안전과 개인의 자유 사이의 균형이라는 주제에 주목을 끌었으며 이는 종종 강한 의견을 불러일으키는 주제입니다. 이 남성의 법적 도전은 유사한 제한이 미래에 어떻게 다뤄질지에 대한 선례를 남길 수 있습니다. 한편 주 정부는 산불 예방을 위해 주민들에게 규정을 준수할 것을 촉구하며 규정을 계속 시행하고 있습니다. 법정 공방이 진행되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이 대담한 행동이 주 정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남성이 제한에 맞선 영웅인가요? 아니면 공공안전을 위해 규정을 지켰어야 했을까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시고 중요한 이야기에 대한 더 많은 업데이트를 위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